안녕하세요. 외식 프랜차이즈 운영 전문가 조과장입니다. 네, 거리를 지나다니다 보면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작은 길이나 큰 길 할 것 없이 여기저기 사람이 조금만 모이는 곳이라고 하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프랜차이즈를 열고 있는 상황이에요. 심지어 코로나십구로 일상이 위협받고 있는 지금 같은 상황에도 프랜차이즈를 계속해서 오픈하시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 프랜차이즈를 하는 걸까요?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프랜차이즈를 하는 게 맞는 건지 논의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평소에 프랜차이즈를 창업하시고 싶었다거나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프랜차이즈를 시작하시려는 이유는 상당히 다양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오늘 프랜차이즈를 시작하시려는 이유, 프랜차이즈를 해야 하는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가장 첫 번째로는 매출이에요. 기본적으로는 개인 사업보다 프랜차이즈 사업이 절대 매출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저는 몇 해 전에 가족 명의로 개인 커피숍을 한번 창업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전 나름대로 바리스타였고 이 외식업에 몸을 담고 있은 지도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시작과 동시에 대박이 터질 것 같다라는 상상을 어느 정도 했었어요. 제가 창업한 위치가 그렇게 막 좋은 위치는 아니었고, 제가 시작하는 브랜드는 개인 창업이었기 때문에 손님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도 않은 상황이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품에 대한 자신이 있었고요. 제품을 맛보신 손님들이 입소문이 나서 금방 매장이 북적북적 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자고 하면 완벽한 참패였습니다. 하루 매출이요, 십만 원을 넘어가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월 매출로 계산을 하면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는 거겠죠. 손익적으로 봤을 때는 원가도 비싸지 않았고, 인건비도 가죽을 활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었고요. 임차료도 뭐 많이 알려진 곳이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손익적으로 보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마진이 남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절대 매출이 삼백만 원인데 손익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백 퍼센트가 다 남는다고 해도 뭐 삼백만 원 아니겠습니까? 어, 결국은 굉장히 힘들어서 다른 분에게 양도양수를 하고 넘어온 상황이었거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기본적으로 장사는 절대 매출이 받쳐줘야 됩니다. 절대 매출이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손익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프랜차이즈는 상대적으로 마진율이 개인 사업보다 약할 수는 있지만 절대 매출이 높은 만큼 영업이익의 금액 자체가 높기 때문에 높은 매출과 높은 영업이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프랜차이즈를 선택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개인 가게로 천만 원을 벌고 삼백만 원을 가져가느냐, 아니면 프랜차이즈를 해서 오천만 원을 벌어서 천만 원을 가져가느냐, 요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프랜차이즈를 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제품입니다. 개인 사업자가 대박치는 제품을 개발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제품을 개발하는 데는 많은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요. 시장 조사도 해야 되죠. 원재료 소싱도 해야 되고요. 고객들의 니즈도 파악해야 되고요. 경쟁사 조사도 해야 돼요. 가격도 세팅을 해야 되고요. 원가율도 맞춰야 되겠죠.
이러한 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노하우가 없는 개인 사업자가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외식업의 특성상 카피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쉬워요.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달고나 커피가 굉장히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유튜브에 달고나랑 커피랑 잘 어울린다 라는 영상이 소개되자마자 너나 할 것 없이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내가 아무리 달고나 커피 원조다, 내가 창시자다 라고 이야기를 한들 시장에서 이걸 증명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아무도 그 얘기에 귀를 기울여 주지 않습니다. 대박치는 제품을 하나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제품을 고객들에게 어떻게 차별성 있게 소구시킬 것인가 하는 게 더 큰 숙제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기적으로 신제품을 출시를 해줘서 고객들이 덜 질리게끔 해줘야 되는데 신제품 출시는 제품 개발에 필요한 모든 비용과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프랜차이즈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검증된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신제품을 출시를 해주고 있어요. 검증된 제품을 판매한다라는 거는 안정적 수익이 보장된다라는 뜻이고요. 신제품을 정기적으로 출시한다라는 거는 지속적으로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프랜차이즈라면 기본적으로는 검증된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 개인 사업자들이 직접 스스로 해야 되는 신제품 출시를 주기적으로 본사에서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 안정적 수익을 창출하는 것과 지속적 성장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제품에 대한 자신이 확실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개인 사업보다는 프랜차이즈를 창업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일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는 마케팅 능력이에요. 점포를 처음 오픈하자마자 손님들이 알아서 찾아오고 매장이 대박이 날 거다 라고 기대하시는 분은 없겠죠. 개인 사업자가 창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현수막도 걸죠, 배너도 만들죠, 전단지도 뿌리죠. 이런 오프라인 홍보부터 시작해가지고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를 한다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 홍보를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활동을 오픈 전부터 꾸준히 이어와야 고객들이 머릿속에 우리 매장의 위치 혹은 우리 매장의 오픈을 각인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 이런 활동을 한다고 해서 모든 가게들이 다 성공을 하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고객들이 우리 매장을 찾아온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홍보 활동에 굉장히 오랜 시간 공을 들여야만 우리 매장의 매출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라고 하면 마케팅 활동을 대행해서 진행을 해줍니다. 사실 최고의 마케팅은 점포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브랜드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고요. 그만큼 더 자주 매장을 선택할 수 있다는 의미인 거죠. 그래서 유명 프랜차이즈는 오픈과 동시에 고객이 줄을 서 있는 진귀한 풍경을 연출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다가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주기적으로 엔더블유피, 뭐 Nationwide Promotion이죠. 전국 단위 행사를 진행하기도 하고 지역을 묶어서 하는 엘에이엠이라든지 특정한 매장에 맞는 단독 행사인 엘에스엠을 진행해주는 등 주기적으로 매장을 홍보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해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마케팅에 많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게 프랜차이즈의 장점일 수 있습니다.
네, 결국은 제품력과 마케팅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절대 매출이 개인 사업자보다 훨씬 더 높을 수 있는 거고, 절대 매출이 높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영업이익의 금액도 높아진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사업자들이라고 하면 스스로 마케팅부터 운영까지 모든 것을 책임지실 수 있는 자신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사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프랜차이즈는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준비가 조금 덜 돼 있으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사업 구조라고 할 수 있겠네요. 프랜차이즈가 개인 사업보다는 상대적으로 원가율이 조금 높고 마진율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민감해 하시긴 하는데요. 프랜차이즈는 절대 매출이 개인 사업보다 훨씬 큰 만큼 돈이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프랜차이즈를 왜 시작해야 되는지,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는 게 맞는 것인지를 한번 다루어 봤는데요. 어떠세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분들에게 프랜차이즈 사업이 어울리는지, 어떤 분들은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면 안 되는지를 한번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개인적 주관이 들어간 이야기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